国法人直営事業部事業計画を発表したいと思います。
중국 법인 직영사업부 사업 계획을 지금부터 발표하겠습니다.
はい、まずはじめに、前期以降及び今期の中国法人直営事業部の運営サイトについて簡単に説明させていただきます。
어, 처음에 어, 먼저 지난 어, 지난 발표 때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어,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メインサイトであるアドティは、前回発表以降、
어, 메인 사이트인 에드티는 어, 전회 발표 이후에
はい、商品のラインナップをさらなる充実をするべく、
어, 상품을 더 충실히 하려고
レギュラー商品、T シャツ、ポロシャツなどの新商品以外、
어, 레귤러 상품인 티셔츠, 폴로셔츠 이외의 상품인
はい、関連商品のワッペ商品も多数販売開始。
어, 관련 상품인 어, 배지 등 상품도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オリジナルワッペの制作も開始しており、現在注文もある状態でございます。
어, 배지는 어, 주문 제작 상품도 주문이 들어온 상태고 어, 지금부터는 주문 제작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現在、アドティの全ひゃくにじゅうはち種の商品を販売中でございます。
어, 현재 에드티에서는 백이십팔여 종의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前年度同時期のろくじゅっ種類よりラインナップをごじゅっパーセント以上増加。
어, 전년도에 있었던 육십 종류와 비교를 해볼 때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신상품을 추가했습니다.
これからもインドア系商品およびシーズン商品の追加により、ラインナップをさらに充実し、
어, 앞으로는 어, 집에서 입을 수 있는 상품이나 어, 시즌 상품을 더 추가하여 어, 상품을 더 충실히 하려고 합니다.
とそして広告に関してはエスエヌエス広告、広告を中心に情報を発信し、
어, 그리고 앞으로는 어, 광고에 관해서 어, 에스엔에스 광고를 중심으로 어, 상품 정보를 어, 발표, 어, 발신할 예정이며
アドティ商品をより多くの人に見られるように努力してございます。
어, 에드티 상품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容器シーエヌは一度全発、全販売中商品の値段を見直し、
어, 용기 상품에 대해서는 전, 현재 판매 중인 전 상품의 가격을 다시 조정할 예정입니다.
より低価格の商品を提供するによって、
어, 더 낮은 가격, 가격의 상품을 제공함으로써
新規顧客を獲得する努力をしております。
어, 새로운 고객을 획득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はい、現在、サンプル要請を答えつつ、試行錯誤し、見積もり済みのお客様に対しリマーケティング、
어, 현재 샘플 요청에 항, 어, 대응하면서 어, 시행착오를 줄이는 방식으로 어, 현재 고객, 어, <clears throat> 샘플 요청이 어, 이미 진행된 고객을 대상으로 리마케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本注文に結びつけるように努力しています。
어, 현재 그 이미 샘플을 받은 상품, 고객들에 대해서는 어, 본 주문을 <clears throat> 어, 발주하실 수 있도록 어, 안내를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また、容器シーエヌも本格的に検索広告を開始する予定でございます。
어, 그리고 용기 상품도 어, 본격적으로 검색 광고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近日中、広告のアカウントを開設するつもりでございます。
어, 주중으로 어, 광고 계정을 개통하려고 합니다.
はい。速報をもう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어, 후속 내용은 어, 다시 별도로 연락드리겠습니다.
ティーキューサッカーについてですが、
어, 티큐 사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オープンに向けてレギュラー商品、ユニフォーム、ビブス、ソックスなどを計ひゃくななじゅうなな種類販売中でございます。
어, 현재 판매 중인 상품으로는 어, 일반 축구 유니폼, 어, 비브스, 그리고 양말 등 총 백칠십칠 개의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現在、初のオリジナルユニフォームの注文も入り、着々と軌道に乗っており、
어, 현재 오리지널 제작 유니폼 주문 뭐 들어온 상태고 어, 점점 궤도에 올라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これから顧客拡大を目標し、現在の商品ページを完成しつつ、商品ページのエスイーオー最適化、
어, 규모 고객의 확대, 어, 고객층 확대를 목표로 하고 어, 현재 상품 페이지에 대한 컨텐츠를 강화하고 상품 페이지의 에스이오를 최적화시키려고 합니다.
そして新商品の発売も控えております。
어, 그리고 신상품 어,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じゅうがつじゅうがつまでは、生地のサンプル提供する企画もございます。
어, 시월 말까지 어, 이제 샘플, 샘플, 원단 샘플을 제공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はい、続いて商品に関する説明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
어, 다음으로는 상품에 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はい、まず、アドティは新型、新型コロナウイルスの影響で、アウトドアの衣服関係商品の需要が激減のため、
어, 에드티는 코로나 영향으로 어, 아웃도어 상품이 수요가 많이 줄어든 상황에서
新商品はインドアも使用可能な商品、パジャマ、スリッパ、インナーウェアなどを重点的にピックアップし、
어, 새로 올리는 상품은 어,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잠옷, 어, 슬리퍼, 어, 속옷 등 상품을 중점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はい、値段を調整し販売します。
어, 해당 상품들은 가격만 조정하면 바로 판매할 수 있습니다.
シーズン商品の新商品もじゅうがつ末販売予定。
어, 새로운 상품은 시월 말까지 어, 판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現在、販売する商品を選定段階でございます。
어, 현재 판매하려고 하는 상품을 선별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発売までもう少しお待ちください。
어, 판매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容器シーエヌは現在販売中商品の値段の再設定後、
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용기 상품은 현재 상품 가격을 다시 설정할 예정입니다.
容器プラザの販売中商品を中心に、
어, 용기 플라자 기존에 판매하는 상품을 중심으로
類似商品を 容器シーエヌも販売する予定。
어, 비슷한 상, 어, 비슷한 상품군도 함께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かなりかなり種類が多いため、発掘する必要がございます。
어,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어, 일부 상품은 발굴할 필요가 있습니다.
よって、まとめて販売開始ではなく、種類別で値段設定完了後、順次販売予定でございます。
음, 상품 종류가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가- 어, 판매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어, 가격이 책정되는 대로 어, 순차적으로 올려서 판매하려고 합니다.
ティッキューサッカーは発売中商品の内容、説明文、関連画像及びレイアウトの調整を最優先とし、
어, 티큐 서커에 관해서는 어, 현재 사- 판매 중인 상품의 어, 컨텐츠나 어, 설명 내용, 어, 관련 상품 이미지의 조정을 어, 먼저 진행하려고 합니다.
よりお客様にとって求めやすい商品ページを作成、試行錯誤し、
어, 고객분이 어, 구매에 편리한 상품 페이지가 어, 어, 페이지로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商品ページのエスイーオー最適化後、スポーツ関連商品、インナーウェア、ソックス、リュックサックなどもじゅういちがつ末まで販売予定。
어, 상품 페이지 최적화 이외에도 어, 축구 관련 상품으로 어, 속옷, 양말, 그리고 배낭 등 상품도 어, 십일월 말까지 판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最後、広告関連について述べさせていただきます。
어, 마지막으로 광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アドティは現在、検索広告を加え、エスエヌエスを発信するにより、より活発的に発信するつもりでございます。
어, 애드티는 현재 검색 광고에 추가로 어, 에스엔에스 활동을 활발히 진행하려고 합니다.
写真だけではなく、ショート動画も投稿する予定。
어, 현재는 상품 사- 이미지만 올렸는데 어, 앞으로는 어, 동영상 등 어, 내용이 풍부히 해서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また、中国では海外のエスエヌエスの制限されやすく、現在使用するエスエヌエスの最適方法を模索しております。
어, 중국에서는 해외 에스엔에스가 어, 막혀버리기 쉽기 때문에 어, 겨- 현재 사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를 어, 최적화시킬 방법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陽気シーエヌは本格的に検索広告を開始します。
어, 용기 상품에 대해서는 어, 본격적으로 광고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近日中、検索広告のアカウントを申請し、今月中、とキーワード広告を開始するでございます。
어, 금주 중으로 어, 광고 계정을 개통을 하고요. 어, 그, 어, 그 이번 달 중으로 광고를 게시하려고 합니다.
と、陽気プラザの広告宣伝もあり、最初は月じゅうまん円ほどの予算で進行するつもりでございます。
어, 연기 플라자 자체의 광고가 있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십만 엔 좌우의 예산으로 어, 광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エスエヌエスも現在のインスタグラムに加え、新たに Facebook、Twitter のアカウントも開設するとします。
어, 연기 상품은 현재 인스타그램만 어, 에스엔에스를 개통을 했는데요. 앞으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계정도 개통을 해서 함께 홍보할 예정입니다.
より宣伝に力を入れ、知名度を上げます。
어, 광고에 힘을 쏟아 더 많은 지명도를 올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ティキューサッカーは販売中商品はアドティ商品入店形式のため、
어, 티큐서커 상품은 어, 애드티 상품 입점 형식이기 때문에
現時点はアドティの広告アカウントと紐付き、
어, 현재로서는 어, 애드티 광고 계정과 어, 연결시켜
まとめては情報発信するつもりでございます。
어, 함께 어, 상품 정보를 발신할 예정입니다.
ある程度知名度があれば、アカウントも開設し、専用のエスエヌエスを宣伝します。
어, 어느 정도 지명도가 올라가게 되면 어, 별도로 계정을 개통을 하고 어, 전용 에스엔에스로 어, 광고할 계정, 계획입니다.
あ、以上、中国法人直営事業部事業計画でございます。ご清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